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양평 옥천 육묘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요것은 먼저 올렸던 동영상의 밭입니다. 네, 뭐냐면 억제시킨 모종을 심은 본밭입니다. 네, 자라는 정도는 이렇습니다. 네, 잎성 자체도 왠지 모르게 좀 다르죠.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달라요. 우리가 착각하기 쉬운 게 뭐냐면, 배추 모종을 심으면 맛은 다 거기서 거기일 것이다 라는 것이죠. 예, 그것은 착각입니다. 예, 그러니까 모종을 어떻게 키웠느냐에 따라서 맛이 확 바뀝니다. 그럽니다. 자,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잎성 자체가 좀 달라요. 요 가에 잎이 이거 올라오는 것들이 어제 찍은 거에 비하면 어딘가 모르게 좀 달라요. 예. 얘도 그렇고, 예, 얘도 그렇고, 이렇게 달라요. 요게 8월 28일 날 정식을 했으니까 오늘로서 현재 34일 정도 됐네요. 네, 이렇게, 네, 모양새 잎 끝이 이렇게 달라요. 자, 이렇게, 이렇게, 네, 또 이렇게. 대부분의 지금 사다 심으신 것들이 28일 정도 됐다 그러면 비슷할 거예요. 지금쯤 아마 이 정도 됐을 거예요. 예. 그게 뭐가 틀리냐 하면, 다행히 여기 저쪽에 보면 조선 배추죠. 예, 요걸 심어 놓으셨으니까 그거를 또 참고를 하죠, 뭐. 예, 요거 찍고, 예, 이렇게 이제 통이 싸기 시작했어요. 자, 지금 이제 빗방울이 한두 방울씩 떨어지는데요. 무름병은 현재 진행형이에요. 예. 지금 비를 맞으면 혹은 물을 주면 위로 두상부로 물을 주면 안 좋은 이유가, 네, 일로 내려가면서, 예, 이쪽으로 물이 내려가면서 이 밑에 쪽에 보면은 갓들이 겹쳐 있어요. 예. 그래서 그게 물이 금방 안 빠져. 그리고 내일 뭐 언제 비가 오전까지 올지 아니면 오후까지 늦게까지 올지 그건 모르겠는데요. 오전 비 오고 해 반짝 뜨면 위험해요. 예. 이 줄기 부분을 보시면, 이쪽을 보시면 이렇게 네. 이렇게 오목해요. 갓 밑에 아랫부분이 오목해서 여기 물이 고여 있어. 예, 그래서 거기에 물이 고이면 잘 안 빠져요. 그래서 더 위험해. 예, 그리고 무름병은 현재 진행형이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예. 통 안 넣은 거 자체로는 좋아요. 예. 원래 이게 추비도 하셨고 위로 물도 주셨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통 안 넣은 거는 앞으로 남은 일자가 대략 한 40일 정도 남았다고 치면 통 뭐 잘 안 넣을 거예요. 예. 근데 맛이 문제겠죠. 자, 이제 옆으로 좀 갈게요. 뭐냐, 조선배추를 한번 보자고요. 네. 잎성이 이렇습니다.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예. 네. 이렇게. 조선배추가 품종이 완전히 다르긴 하지만 잎성은 거의 엇비슷할 거예요. 배추라서. 예. 이렇게. 예. 왠지 모르게 자연스럽지가 않다는 거죠. 억제제 준 것들이. 예. 그리고 어제 올린 영상하고 얘하고는 품종이 똑같습니다. 예, 불암 플러스. 예. 예. 품종이 뭐 다르면, 달라서 뭐, 좀 이 모양이 좀 변한다, 틀리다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품종은 똑같아요. 불암 플러스. 예, 그러면 거의 엇비슷하게 잎성 자체라든가 아니면 올라오는 것 자체라든가 이게 엇비슷하게 올라와야 되는데 좀 다르죠. 어딘가 모르게. 예. 그래서 모종은 배추는 특히나 억제시킨 모종을 심거나 억제를 시키면 안 돼요. 예. 네. 자, 비가 어느 정도 올지 모르겠어요. 뭐 잡힌 건 20에서 40mm 잡혀 있는데, 예. 아마 요 비가 오면, 예, 배추 크는 데는 아주 큰 약이 될 거예요. 그러나 무름병 걸리는 것도, 예, 억제시키는 것들은 더 많을 수도 있으니, 예, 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물은 함부로 물론 뭐 봐서 전체적으로 줘야 될 때도 있지만, 예, 일기예보를 확인하셔서 물 주시는 게 맞아요. 예, 과해도 안 되고 모자라도 안 되고 밸런스 유지가 중요하니까. 자, 이상 억제시킨 밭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